자, 안녕하세요. 바둑에듀입니다. 자, 오늘 바둑 실력을 기르는 사활 문제, 또 하나의 문제 재밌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흑이 백돌을 잡아야 되는 문제인데요. 어떻게 둬야지 잡을 수 있는지 한번 생각을 잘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먼저 백이 한 집은 만들어져 있죠. 또 하나의 집이 못 만들어지게 해야 되는데 왼쪽에 보시면 흑돌이 위험한 모습입니다. 이 왼쪽에서의 모습에서 잘 둬야지만 백돌을 잡을 수 있겠죠. 먼저 떠오르는 일감의 수가 어디일까요? 그냥 이런 식으로 잡는 것은 백이 따내면서 아래쪽에 있는 두 점을 따내면서 단수가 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살아버립니다. 이것은 이제 절대 안 되겠고요. 이제 그렇다고 있는 수도 안 되겠죠. 당연히 이제 흑은 여기서 이 두 집을 못 만들게 해야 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가만히 느는 수가 가장 먼저 떠오르실 거예요. 자, 이렇게 느는 수, 이 수가 아니고 뭐 다른 식으로 두는 것은 이제 안 되기 때문에 느는 수로 이제 버티는 것을 생각해 보실 텐데, 백이 따냈을 때 이 먹여치는 수까지 이제 떠올리실 겁니다. 자, 이때 백이 이렇게 두 점으로 키워서 간다면 이때는 어떻게 될까요? 네, 이때는 이제 흑이 위에서 수를 조여갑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백이 단수를 치고 따낼 때 보시면 이 모습은 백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백이 이제 오른쪽에 들어가면 이제 먼저 단수에 맞기 때문에 흑이 백을 잡아버립니다. 네, 그리고 그냥 이렇게 따내는 수도 먼저 잡히면 이제 백은 살 수가 없고, 그렇다고 아래로 두는 수도 두 점이 잡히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백의 입장에서는 안 되고 다른 수를 찾아봐야 됩니다. 이제 백이 여기서 이제 버티는 수, 어떤 수가 있을까요? 오른쪽에 산집을 만들려고 하는 것들은 이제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어도 찔러가면 안 되니까요. 그래서 왼쪽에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 수는 어떨까요? 자, 이 수는 그냥 흑이 한 점을 잡아버리면 역시 먹여쳤을 때 옥집이 되기 때문에 백돌이 전부 다 잡히게 됩니다. 백은 가만히 막아서 버티게 되는 수가 가장 강력한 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여기서 그냥 이렇게 흑이 위에서 수를 조여가면 어떻게 될까요? 이때 백이 노리는 수가 바로 이 수가 되겠습니다. 자, 이 수를 두면은 흑이 두 점을 살릴 수는 없죠. 그래서 위에 이렇게 둔다면 따내면서 단수가 선수가 되기 때문에 백이 살아버립니다. 이 간단해 보이는 모습에서도 서로 치열한 수읽기가 이제 펼쳐지고 있는 건데요. 가만히 느는 것은 어떻게 될까요? 가만히 느는 것은 이제 백이 이 세 점으로 키워서 희생타를 날립니다. 흑이 두 점을 살릴 수는 없기 때문에 위에서 단수를 쳐서 세 점을 잡아야 되는데 역시 따내면서 단수가 되기 때문에 백이 살아버립니다.
그래서 흑은 여기서 잘 둬야 되는데요. 그냥 위에 두 점을 잡는 수가 아니고 묘수를 둬야 됩니다. 어떤 수일까요? 여기서는 그렇습니다. 이제 찾으셨을 것 같은데요. 쌍방의 급소, 이 자리가 이 백을 잡는 유일한 묘수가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백이 따내면 다시 뒷단에서 이것은 백이 잡혔죠. 또 여기서 백이 따내지 않고 젖혀가도 위에서 그냥 수를 조여가면은 이것은 백이 모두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의 문제 간단해 보이지만 수읽기가 필요한 문제였습니다. 백이 이렇게 막아갈 때 이렇게 웅크려서 두는 수가 묘수였습니다. 여러분이 실전에서 이런 모습을 만났을 때 이런 감각을 보여주신다면 잡힐 것 같은 돌도 살리고 살 수 있을 것 같은 돌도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오늘의 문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